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형 현대 에이치디 칠십이 픽업트럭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에이치디 칠십이는 이번 신형 모델에서 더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실용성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먼저 차량의 전면부를 살펴보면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강인한 인상을 주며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형상으로 시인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고, 안개등 역시 새롭게 배치되어 악천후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에서는 단단한 바디라인이 눈에 띄며 휠아치와 도어 하단의 볼륨감 있는 처리 덕분에 차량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적재함은 기존보다 높이가 조절되어 다양한 화물 운송에 더욱 유리해졌습니다. 후면부는 단순하지만 실용성이 강조되어 있으며 대형 테일램프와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후진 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상용차라는 이미지와 달리 생각보다 정돈되고 안락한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요소가 더해져 정보 인식이 쉬워졌고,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연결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 작업 도구나 개인 소지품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삼 점 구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팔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육 단 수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변속감과 높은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특히 언덕길이나 무거운 적재 상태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해 상업용 차량으로서 제 역할을 충분히 해냅니다. 승차감 역시 전보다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조향감도 한층 더 안정적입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 구성에 따라 삼천팔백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가성비 면에서 매우 우수하며 유지 관리비도 낮은 편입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오 현대 에이치디 칠십이는 외관 디자인, 실내 편의성, 성능, 가격 모두에서 균형을 이룬 상용 픽업 모델입니다. 운송 업무에 최적화된 차량을 찾고 있다면 이 모델을 꼭 고려해볼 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